안녕하십니까. 김중호입니다. 김중호 부동산 TV 제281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방송 주제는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을 1순위로 투자하자, 이런 주제입니다. 우선 좋아요, 구독, 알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부동산 신정보를 전해드립니다. 머니투데이 신문의 김평화 기자가 9월 27일 날 보도를 했습니다. 27년 만에 해냈다. 은마 아파트의 환호. 8개월 새 6억 올랐다. 서울 강남구 재건축 아파트 상징으로 불리는 강남 대치동 은마 아파트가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 재건축 사업을 추진한 지 무려 27년 만입니다. 조합 설립 인가에 따라 은마 아파트의 조합원 지위 양도는 제한됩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은 투기 과열지구에서의 조합원 지위 양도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은마 아파트가 속한 강남구는 투기 과열지구입니다. 다음 전국 매일신문의 김갑진 기자가 9월 26일 날 보도를 했습니다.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포천 소흘에서 남양주 화도 간 금년 12월 28일 날 고속도로가 개통이 됩니다. 17분 단축이 되고요. 같은 시기 화도에서 조안 IC도 개통이 됩니다. 또 호평동에서 수동면까지 민자고속도로 건설 추진이 되었는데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포천에서 화도가 12월 28일 개통될 예정입니다.
9월 26일 남양주시에 따르면 이 구간은 남양주시 화도읍과 포천 소흘읍 28.7km를 왕복 4차로로 연결하며 민자로 추진 2018년 12월 착공을 했습니다. 사업비는 1조 4,836억입니다. 다음 매일경제신문의 김소은 기자가 9월 26일 날 보도를 했는데요. 주택 가격이 반등하면서 땅값도 오르는 분위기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점진적인 회복세를 보였고 지역별로는 온도차가 있었습니다. 9월 26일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전국 토지 가격 변동률은 6개월 연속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다음 뉴스원의 전준우 기자가 9월 28일 날 보도를 했습니다. 명당 중의 명당 평창동 몇 자리 경매로 81억에 팔렸습니다. 곧 고급 주택 개발을 목적으로 낙찰을 받은 것 같은데요. 서울 종로구 평창동 일대 2800여 평의 땅이 경매로 81억에 팔렸습니다. 이 토지 용도는 묘지임에도 낙찰가율 67%를 기록, 응찰자도 3명이나 몰렸습니다. 애초 감정가는 121억 원이었습니다. 다음, 유일하게 국토부가 포기한 동네가 하남시다. 신도시들이 많이 있죠. 평택 고덕 신도시, 또 판교 신도시, 마곡 신도시, 위례 신도시, 이런 신도시의 많은 신축 빌딩에 임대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부동산의 최상위 꼭대기에 땅 주인이 있습니다. 건축업자가 찾아와서 땅을 매입하고 건물을 신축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공실이 많을 경우 임대인들은 이자 부담 때문에 힘이 듭니다. 위치 좋은 입지의 땅을 보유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남시의 경우 미사지구는 개발된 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남시에는 감북동, 초이동이 있는데 이 두 개 동은 땅값이 너무 비싸서 유일하게 국토부가 포기한 동네입니다. 따라서 하남시가 자체 개발을 할 계획입니다. 서울로 인구가 집중되었습니다. 5200만 인구 중에서 2600만 명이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고 전국 228개 시군 중에서 105개가 인구 감소로 소멸될 수가 있습니다. 한국은 수도권의 인구의 2분의 1이 집중되어 있고요. 일본은 동경도의 35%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1972년 8월 3일 긴급금융조치로 사채 동결이 실시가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부동산 불패 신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 당시 은행 연리가 20%대에 조성되어 있었고 사채는 연간 40에서 50%로 아주 높았습니다. 83 조치로 금괴와 부동산으로 갈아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후 부동산 불패 신화가 일반화되게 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노후 대책으로 부동산에 미리 투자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방송 주제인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을 1순위로 투자하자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첫째, 토지거래허가 지역은 공인된 투자처다. 이 법은 1978년도에 도입이 되었고 현재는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2017년 1월 20일 날 신설이 되었는데 이 법의 근거를 두고 있는 제도입니다. 이 법은 일시적으로 거래를 못하도록 하는 강제 법률입니다. 최장 5년간 지속되고 결국에는 해제가 됩니다. 개발 호재를 안고 꾸준한 도시화가 진행되고 인구 유입이 있는 지역이므로 그동안의 지가 상승으로 결국 지주에게는 보답이 이루어지는 것이기에 공인된 투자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 땅은 복리 효과가 있는 투자 상품이다. 장기 투자를 뒷받침하는 이론이 있는 바 바로 복리 효과입니다. 이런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투자 상품이 바로 토지입니다. 20, 30년간 묵혀두었던 토지가 신도시 개발설 하나로 보상을 받아 부를 움켜쥐는 투자자를 종종 보게 됩니다. 따라서 1, 2년간의 잦은 거래보다는 단 한 번의 우직스러움이 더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토지 투자에서 100% 만족하는 땅은 없습니다. 땅을 가꾸다 보면 땅을 사랑하게 되고 땅을 매도할 때는 높은 시세 차익의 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런 이유로 땅으로 수익을 본 투자자는 다시 땅을 찾게 됩니다. 높은 수익률을 안겨다 주는 것이 바로 토지 투자입니다. 셋째, 땅 대박을 위해 내공을 쌓아라. 정보 수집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세미나, 동호회 활동, 블로그, 유튜버, 밴드 등 활발한 커뮤니티로 정보의 옥석을 가려낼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도시 접근성이 좋은 곳이 개발 및 호재의 영향권의 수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개략적으로 반경 20, 30km 이내의 땅이 좋습니다. 최소한 2차선의 지방도로에 접하거나 접할 수 있는 곳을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또 환금성을 고려하여 소액으로 분산 투자할 수 있어야 하고 분할이 가능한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유 자금에 의한 투자로 중장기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믿을 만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넷째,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을 1순위로 투자하라. 인구 흐름을 주시하라는 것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관심 지역에 해당 프로젝트만으로 접근하지 말고 인구의 유입이 꾸준히 일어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개발 프로젝트가 일자리를 제공하는 산업이고 교육 인프라를 제공하는 여건이라면 주택 보급이 일어나면서 인구는 늘어나게 되어 있고 주거지와 교육 문화는 토지의 수요를 발생하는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서울 강남 3구의 크기를 볼 것 같으면 1억 2,037만 제곱미터로 평으로 환산하면 약 3,641만 평입니다. 1, 2 신도시 분당, 일산, 중동, 평촌, 산본 5개 지역이 총 1,517만 평입니다. 강남 3구의 절반 정도 되죠. 2기 신도시는 동탄, 파주, 고덕, 김포, 광교, 양주, 검단, 판교, 위례 9개 지역입니다. 총 1억 2,410만 제곱미터로 약 3,754만 평입니다. 강남 3구와 크기가 비슷하지요. 그리고 신도시도 강남 3구와 얼마나 가까운가에 따라서 그것이 바로 관건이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개발 가능성이 있는 미래 가치로 접근을 하라. 여섯 번째, 인터넷이 아닌 현장 방문 등 발품을 팔아라. 일곱 번째, 시간적인 거리로 입지와 접근성을 따져라. 여덟 번째, 새로운 투자 대안인 공동투자로 성공을 하라. 아홉 번째, 토지 투자자를 위한 내공 쌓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의 편견을 버리고 지역을 차별하지 말자. 투자 목적과 용도를 결정해야 합니다. 공부를 또 많이 해야 합니다. 토지 투자는 여윳돈으로 해야 합니다. 시간을 두고 여유있게 투자하는 것입니다. 토지 투자자에게는 금과 옥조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김중호 부동산 TV 제281회 방송을 마칩니다. 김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